예, 안녕하세요. 링컨의 막터브입니다. 오늘은 한번 요즘 그냥 이슈가 되고 있는 시사 이슈들 몇 개 한번 얘기해 보는데, 먼저 한 명 친구가 현대자동차에서 이제 좀 고속으로 달릴 때 차 핸들이 좀 잠김 현상이 있는다 그래서 이걸 뭐 축소 의혹이 있다 그래서, 근데 이걸 내가 그때 예전에 한번 얘기한 것 같은데, 이제 교회에서 그 현대자동차 다니시는 분이 있어갖고 이 이슈에 대해서 같이 한번 얘기를 나눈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왜 이런 현상이 발생이 됐었냐면, 이제 점점 이제 전자로 제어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도 특히 이제 핸들이 고속으로 달리면 이걸 이제 그 값을 다 매겨주는데, 여기서 이제 고속으로 달릴 때는 예를 들면 저속으로 달릴 때처럼 너무 이게 쉽게 변하면 사고 위험이 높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잘 변하지 않게 그 값을 주는데, 그것까지는 좋은데 문제는 이게 값을 너무 적게 줘갖고 고속으로 달릴 때 너무 안 움직이는 거예요. 그나마 남자들은 좀 난데 여자 운전자들은 힘으로 이게 잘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고속으로 달리면서 마치 핸들이 차가 안 움직이는 잠김 현상처럼 이게 느껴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문제인데, 근데 이게 사실은 뭐 독일이라든지 이런 차들은 이거를 어떤 식으로 해결을 하냐면, 옛날은 이제 기계식으로 돼 있어서 이제 그런 문제가 없었는데, 이게 전자식으로 바뀌면서 전자식으로 바뀌다 보니까 이제 그런 현상이 일어나서 이 독일 차들은 거기다가 어떤 유격을 약간 준대요. 그래서 전자식으로 기본적으로 제어를 하지만 기계식으로 약간 보완을 해서 어느 정도 좀 유격이 있을 수 있어서 고속으로 주행하면서 갑작스럽게 너무 핸들이 잠긴 현상이 일어나지 않도록 그 두 개의 장점을 각각 그렇게 믹스를 해서 그렇게 해놔서 그렇게 그런 문제가 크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현대 자동차는 지금 그렇게 안 돼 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 앞으로 향후 바꾸려고 하는데, 문제는 이제 그 바꾸기 전까지 지금 막 나온 차들은 그런 현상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현상이 있는 걸 어느 정도 알고 있는데, 뭐 이제 대책을 마련을 하려고 하는데 아마 그게 이제 금방은 쉽지 않은가 봐요. 그래서 이제 그게 그런 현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찌됐든 우리가 앞으로 기술이 점점 발전을 하면 물론 좋은 점도 많지만 그거에 따른 부작용 같은 것도 많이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예전에 제가 그 공부하면서 생각났었던 것 중에 하나가, 개발도상 국가에서 이제 농업이 근대화되면 좋다 해서 전부 막 그 기계를 비싼 가격에 파는데, 예를 들면 땅이 넓고 그런 나라들은 그런 기계식이 좋을 수도 있지만, 예를 들면 우리나라나 아니면 뭐 이렇게 땅이 그렇게 넓지 않은 나라에서는 오히려 그런 기계를 사는 거가 더 엄청 부담이 되고 효율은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문제는 이 기계화되는 게 기본적으로는 좋은 거지만 그게 여러 가지를 또 따져봐야 되잖아요. 기계를 사는 비용이 너무 비싸지면 아까 얘기했다시피 오히려 그 기계값을 내는 할부금에 치여갖고 오히려 더 안 좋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기계화가 다 좋은 건 아니고 그런 상황에 따라 그런 거를 잘 분석을 좀 해봐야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또 요즘 큰 이슈 중에 하나가 이제 김정남 관련 이제 이슈인데, 여기서 그 좀 우리가 하나 생각을 해봐야 될 거는, 사실은 지금 많은 그 군사 전문가들이나 북한 전문가들 얘기가 김정은이 실권을 확실하게 쥐지를 못했다고 그러거든요. 이게 실제 지금 권력은 북한 군부가 잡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부분들을 어디서 좀 알 수 있냐면, 우리가 그 장성택을 처형시킬 때 처형시킨 다음에 이 화염 방사기로 완전 싸서 이 흔적도 없이 했거든요. 근데 이 얘기가 사실은 그 조카가 삼촌을 죽이면서 그렇게까지는 할 수는 없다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 화염 방사기까지 해서 그걸 했다는 건 뭐냐면, 지금 북한 군부의 실세 권력은 군부가 잡고 있다는 거를 나타내는 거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하고 되게 비슷한 거예요. 옛날 조선시대 때 왕이 있었지만 무신들이 무신 정권을 일으켜서 실제 권력은 무신들이 쥐고 있었잖아요. 왕은 이제 허수아비로 세워둔 거죠. 그래서 이제 실제 권력은 다 그렇게 쥐고 있는데, 지금 북한에서도 보면 군부에서 보면 2인자 자리를 돌아가면서 맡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 군부들 내에서 그게 협의가 되지 않으면 이렇게 돌아가면서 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실질적인 그 권력은 김정은이를 내세우고 있지만 실제 권력은 지금 군부에서 잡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런 것들이 이제 그런 걸 통해서 나타날 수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앞으로 북한이 어떻게 흘러가고 우리가 어떻게 협상해 나가고 이래야 될 부분은 조금 더 사태를 지켜봐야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북한에서도 군부 내에서 여러 가지 움직임들이 있으면서 앞으로 무신 정권 때도 그랬지만 막 이놈도 죽였다 저놈도 죽였다 막 혼란기잖아요. 그러면서 그런 상황이어서 지금 북한 같은 경우는 앞으로 권력 구도가 어떻게 재편되고 이럴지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거에 따라서 우리나라의 여러 가지 또 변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하나 그때도 얘기했지만 지금 일본 도시바라든지 지금 그 다음에 소니 뭐 이런 쪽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슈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도시바 같은 경우가 지금 이제 지분 20% 내놓기로 했다가 지금 지분 50% 내놓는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에도 상당히 미치는 영향이 크거든요. 그래서 지금 히타치라든지 파나소닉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서 나름대로 좀 힘든 시간을 냈고 구조조정을 성공해냈고, 도시바는 어떤 원인 때문에 이런 것들이 힘들어졌는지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여러 가지 관련 기사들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살펴보시고 제가 또 한번 시간을 잡아서 그 부분을 디테일하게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